맞나?
안녕하세요.
235번 있네.
추워. 이것도 너무 차갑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니, 닌 안 찍을 거다.
맞다. 가서 필요할까요?
아, 바세린 발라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위에서 마음에
근데 저거 안 나가요?
춥다, 춥다.
안 나가?
나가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어깨 돌리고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둘,
삐그덕 삐그덕. 이러면 30 넘어 하면 안 되는데.
일곱, 자, 왼쪽부터 쭉 내려가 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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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에 덩치가 커가지고 안 보여요. 네. 아, 일부러요? 일부러 숨겨준 캐릭터로.
하나, 둘, 셋, V. 하나, 둘, 셋, V. 하나, 둘, 셋, 화이팅!
뭐 동영상이에요?
네, 동영상이에요.
아, 지금 아, 그래요?
안녕. 나갑시다.
창피할 뻔.
아, 좋다.
저 뒤에 태어날 거야.
응. 빵.
지영씨, 할만해요, 그거. 슈트. 괜찮아요?
좋아요. 되게 잘 뜨는데.
몸이 가려워서 잘 뜨는 거 아니에요?
지방이 많아.
아, 이거 안 됐네. 총 11명이네. 자, 됐어요?
자, 둘 한 맞춰서 갑시다. 오랜만에. 예.
저기, 저 끝에 노란 거 등대 두 개 보이시죠? 예. 저 끝에 있는 노란 등대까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저 사이로 해서 돌아갈게요, 노란 등대까지. 슬라이스 나게.
오늘 물 따뜻하고 좋다.
오른쪽으로.
붙어서 출발해야 돼, 붙어서.
붙어서 모여서. 다 팀만 보고 잘 가라. 출발하봐.
짝이 없어서 깍두기 되겠는데.
오징어 게임인가?
출발하면 바로 따라서 붙어야 돼, 바로.
그러면 승환이하고 저하고
자, 힘들면 멈춰도 된대. 이게 저쪽으로 가면 바위가 좀 높게 있어가지고 다시 노란 쪽으로 리턴하는 쪽으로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그림이다.
아, 멋있다. 아유. 사진 찍어야죠. 예, 했더란 거 다 봐야지.
한 명, 한 명, 한 명 따로 찍어드릴게요. 와.
빨리 빨리 전화 했다. 해를 배경으로.
와, 진짜 멋있다.
와, 파도.
오.
안 좋아하잖아요.
오.
오.
오, 멋있다.
와.
들어오려고. 우와.
아, 신났다.
그래.
원래 만두 때가 안 해서나.
아, 맞다, 맞다. 이거.
네가 철인 세계도 막걸리 제조법 알려줘라.
말 잘해야 돼요.
제가 재밌어요? <laughs> 아, 오늘 날 너무 좋다.
카메라 찍는데 웃고 좀 <laughs>
<laughs>
이 이미지가 아니에요.
아니, 이래 상체 들어야 돼. 상체 들어야 돼. 아니 목만 나와.
점프! 둘, 셋. 예. 역광도 하나 찍을 거예요, 역광.
역광.
그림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오케이.
근데 보고 그대로 직진요.
이거 얼마 정도요? 한 4, 5m 돼요.
3m 안 되는데?
5m.
이제 겨울 시즌에는
그거.
하이리페움 어때요?
근데
조리사 배워도 괜찮아요?
이거 또 신고 왔네. 이거 안 좋다니까. 이거 안 좋아. 물 먹는데.
X도 있고.
어.